안세영 당장 퇴출해라. 방수현 작심발언 긴급 인터뷰. 왕따 만들기 프로젝트 시작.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배드민턴 여자단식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이십이 위 작심발언으로 시작된 배드민턴 대표팀 내부 고발 사태가 좀처럼 진척되지 않고 있다. 대한배드민턴협회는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시정명령까지 받았고 안세영의 이야기는 직접 들어보지도 못하고 있다. 배드민턴협회는 지난 십육 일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해 첫 회의를 열었고 김학균 감독을 비롯한 대표팀 코치진의 진술을 받았다. 안세영은 지난 오 일 금메달을 딴 직후 기자회견에서 대표팀에 매우 실망했다. 더는 함께하기 어려울 것 같다. 면서 협회의 대표팀 운영과 관리에 대한 불만을 쏟아냈다. 동시에 대표팀이 아닌 개인 자격으로 올림픽을 비롯한 국제대회에 출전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다. 협회는 조사 마지막 단계로 안세영과 면담을 계획하고 있으나 협회가 건넨 날짜에 안세영이 출석하기 어렵다고 했다. 협회 관계자는 날짜 두 개를 제시했는데 안세영 측이 그날은 참석할 수 없다고 한 상태라고 했다. 정작 당사자의 말을 듣지 못하는 가운데 협회는 문체부로부터 시정명령까지 받은 것으로 확인됐다. 문체부 대변인실은 이십일 일 협회의 조사위원회 구성에 절차상의 문제가 있어 권고했고 이에 협회가 응하지 않아 현재 시정명령을 내린 상태라고 밝혔다. 기간 내에 시정이 이뤄지지 않으면 해당 협회에 대한 재정지원이 중단되거나 배제될 수 있다. 문체부는 지난 십육 일 배드민턴협회 정관에 따르면 각종 위원회의 설치 및 운영이 필요한 경우 이사회의 심의 의결을 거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이 과정을 무시하고 협회장 직권으로 이사회를 구성한 것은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다. 협회는 내용이 경미하거나 긴급할 때는 이를 집행하고 차기 이사회에 이를 보고해 승인받는다는 예외 규정을 적용했다는 입장이지만 문체부는 이를 인정하지 않았다. 문체부의 조사 절차도 시작됐다. 문체부 관계자는 문체부의 조사는 진행 중이다. 서류 등을 이미 다 제출받아 조사는 시작된 상태고 곧 관계자 면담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안세영은 협회와 공식 대화를 하지 않았지만 지난 십구 일 장미란 문체부 이 차관과 만나 면담한 것으로 알려졌다. 문체부는 이에 대해 조사 과정과는 별개다. 체육인 선후배 간의 만남으로 봐야 할 것이라고 밝혔다. 안세영 사태 직후 대한체육회 역시 파리 현지에서 조사위원회를 꾸려 대회 폐막 후 조사에 착수하겠다고 구체적인 계획을 밝힌 바 있다.
하지만 체육회 관계자는 일단 문체부의 조사 결과를 보고 지적사항이 나오면 필요한 부분에 제도 개선을 해야 할 것이라고 한발 물러선 모습이다. 혼란 속의 배드민턴 대표팀은 일본 오픈으로 다시 시작되는 국제대회 일정을 위해 십팔 일 일본으로 출국했다. 안세영은 대회에 출전하지 않고 당분간 휴식한다. 파리에서 작심 발언과 함께 나중에 자세히 말하겠다 고 했지만 귀국 이후로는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두 차례 글을 게재한 채 말을 아끼고 있다. 이. 안세영, 이십이 일 선수단 격려 행사로 첫 공식 석상 복귀. 파리 올림픽 금메달 수상 직후 대한배드민턴협회의 선수 관리 미비 및 출전 기준 등을 비판했던 안세영 배드민턴 국가대표 선수가 이십이 일 첫 공식 석상에 나선다. 연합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안 선수는 이십이 일 오후 열리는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선수단 격려 행사에 참여할 예정이다. 안 선수는 지난 오 일 올림픽 수상자 기자회견 자리에서 배드민턴협회를 비판한 이후 처음으로 공식 석상에 나서며 그간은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의견을 밝혀왔다. 앞서 안 선수는 기자회견을 통해 배드민턴협회의 선수 부상관리, 훈련 지원, 협회의 의사결정 체계 등을 지적했으며 현재 문화체육관광부는 안 선수의 주장과 함께 협회 제도 관련 문제, 보조금 집행 및 운영 실태 등을 조사하고 있다. 안 선수는 해당 기자회견 이후 재활과 휴식에 집중해왔다. 삼. 뉴스워커 밑줄 국민의 시선, 안세영 사태. 누구도 비난할 수 없는 이유. 하지만 김연아 선수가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수상하기 전까지 피겨스케이팅이 인기 스포츠라고 보는 사람은 많지 않았을 것이다. 피겨스케이팅은 김연아 선수로 인해 국내에서 인기 스포츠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따라서 이젠 스포츠 자체만으로 볼 때 비인기 종목과 인기 종목을 구별하는 것은 의미 없는 것이며 우리는 선의의 경쟁과 그 결과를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스포츠가 가지는 가치는 충분해 보인다. 그렇게 종목과 관계없이 모든 선수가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그 모습을 응원해주는 것이 우리의 역할일 것이다. 그렇게 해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에 맞는 보상이 따라오게 되는 것이 이치다. 따라서 이젠 인기 종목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불이익을 받거나 불공정한 평가를 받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종목과 관계없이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되면 그에 따른 자부심이 있어야 하며 그 자부심은 어떻게 보면 경제적 보상이 뒤따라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여타 스포츠 종목처럼 경제적 보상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는 자부심을 느끼기 힘들다고 말한 안세영 선수의 고백으로 인해서 안세영 사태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존재한다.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선수가 바라는 것이 적절한 그리고 다른 스포츠와 비슷한 수준의 보상과 각종 후원 정책 그리고 협회 운영 원칙과 시스템에 대한 개선이라는 점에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어떤 시각에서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은 스포츠 종목 선수의 푸념으로 평가절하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올림픽에서 보듯 메달은 종목과 상관없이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그런데도 그 보상체계가 스포츠 인지도에 따라 달라지는 것은 어찌 보면 엘리트 스포츠에 대한 우월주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가 한다. 금번의 안세영 사태는 이같이 종목별로 존재하는 차별 등을 없애 나가야 한다는 의견을 피력한 것으로 보아야 할 것 같다. 누구나 스포츠 선수라면 국가대표가 되는 꿈을 꾼다. 더욱이 국가를 대표해서 경기에 참여하고 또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되는 것은 스포츠 선수로서는 최고의 명예가 아닐 수 없다. 개인적인 명예도 중요하지만 이를 뒷받침할 만한 경제적 보상은 필수이며 더 나아가 글로벌 시대에 걸맞은 보상체계와 후원체계도 마련해야 한다. 스포츠는 경쟁이 필수다. 경쟁을 통해 발전하고 경쟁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기 때문이다. 안세영 사태는 어찌 보면 이 같은 경쟁을 스스로 포기하게 만드는 시스템에 대한 거부라고 할 수 있다. 지금과 같은 시스템으로는 경쟁이 어려운 구조일 수 있다. 경쟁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고 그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는 의견으로 받아들여져야 할 것이다. 선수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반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특히 경제적 보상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왜 그런 생각과 발언을 피력했는지 그리고 우리에게는 어떤 시스템이 필요한지 선수가 한 말처럼 우리가 모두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누군가 이야기할 문제를 안 선수가 용기를 내어 말한 것뿐이다. 이는 그 누구도 안세영 선수를 비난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하다. 사. 저는 호날두 영입을 거부하겠습니다. 공들여 만든 시스템. 그가 뒤엎을 수도 펩의 결정이 옳았다. 모두가 알다시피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왜? 호날두는 원했지만 과르디올라 감독이 거부했다. 이천이십이 년은 호날두가 맨유에서 두 번째 커리어를 보내고 있을 때다. 사건이 터졌다. 에릭 텐 하흐 감독과 마찰을 빚은 것이다.
호날두는 텐하흐가 나를 존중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도 텐하흐를 존중하지 않았다. 는 폭탄 발언을 했다. 결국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고 맨유와 호날두는 상호 합의하에 계약을 해지했다. 맨유를 떠난 호날두의 다음 행선지에 대한 추측이 난무했다. 이때 과르디올라 감독이 이끌던 맨시티가 호날두에게 관심을 보였다. 과르디올라 감독의 의지가 아닌 구단의 의지였다. 구단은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의사를 물었고 과르디올라 감독은 단호히 거부했다고 한다. 이유는 과르디올라 감독은 호날두가 맨시티 시스템에 맞지 않을 거라고 확신했다. 그래서 과르디올라 감독과 호날두의 만남은 일어나지 않았다. 호날두는 사우디아라비아 알 나스르로 갔다. 이 비화를 영국의 기브미스포츠가 전했다. 이 매체는 과르디올라 감독은 이천이십이 년 호날두를 영입할 기회를 잡았다. 하지만 과르디올라 감독은 호날두가 맨시티 시스템에 맞지 않는다고 판단했고 호날두와 맨시티가 어울리지 않을 것이라 확신했다. 그래서 과르디올라는 호날두를 거절했다. 호날두는 맨시티로 가고 싶어했다. 결국 호날두는 알 나스르로 이적했다. 고 보도했다. 이어 이 매체는 맨유 역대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 맨시티로 이적한다면 맨유 팬들이 눈썹을 치켜올렸을 테지만 그런 일을 일어나지 않았다. 과르디올라 감독이 관심이 있었다면 호날두는 맨시티 유니폼을 입을 수 있었다. 과르디올라는 자신의 철학을 담아 맨시티 시스템을 완벽하게 구축한 상황에서 호날두와 같은 인물이 들어와 이를 뒤엎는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았을 것이다. 호날두 없이 과르디올라가 맨시티에서 보여준 성공을 보면 그의 판단이 옳았다. 과르디올라의 결정을 신뢰하지 않을 수 없다. 고 강조했다. 한편 과르디올라 감독은 지난 이천십육 년 맨시티 지휘봉을 잡았고 올 시즌까지 이끌고 있다. 지금까지 과르디올라 감독이 이룬 업적은 가히 위대하다. 이피엘 최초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사 연패를 성공했다. 리그 우승은 총 육 회. 더불어 구단 최초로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우승을 일궈냈고 잉글랜드에서 역대 두 번째로 트래블을 달성했다. 맨시티에서 수확한 우승 트로피는 총 열여덟 개다. 맨시티가 곧 과르디올라고 과르디올라가 곧 맨시티다.